자, 일단 여자 선수인 임소현 선수가 먼저 투구를 펼치게 되겠고요. 그 뒤를 구성회 선수가 잇고 광주곡성은 이영승, 박건하 선수 순으로 투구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 두 팀은 그 부산 두 팀이죠.
예,
그 두 팀은 임소현 선수가 왼손을 사용하고 있고요. 자, 경기 광주하고 곡성군청에서는 박건하 선수가 왼손을 사용해요. 그 남녀 왼손 선수들이 출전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는 이정민, 지근, 하유림, 이익규 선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임소현의 첫 번째 투구, 네, 5개의 핀만을 쓰러뜨렸습니다.
자, 임소현 선수 공략을 했는데 좀 약하게 임팩이 되면서 5핀이 남았어요.
예. 자, 이번 이 스페셜 매치의 오일 패턴은 멕시코 시티 패턴이죠?
네, 어제 경기했던 43 멕시코 시티 정비 패턴이죠.
네. 자, 그만큼 선수들도 조금 더 파악이 잘 된 상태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자, 출발이 조금은 아쉬운 상황인데요. 스페어 처리 5개의 핀.
네, 이 5개 핀 사실상 처리하기가 쉽지는 않은 핀인데,
네, 하지만 거뜬합니다.
네.
임소현.
자, 임소현 선수 아주 자신 있게 처리를 했어요.
네.
네.
자, 또 뭐 우리가 남이가 함께 부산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합을 맞추고 있는 두 선수, 임소현 그리고 구성회 선수입니다. 자, 이제 광주 곡성 이영승 선수가 준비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정말 스트라이크를 굉장히 많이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영승 선수의 경기력은 이미 뭐 정평이 나 있어요.
네.
네.
자, 빙글빙글 서서 돕니다.
네. 아주 라인 공략은 아주 잘했던 것 같아요.
예.
자, 좀 두껍게 공략이 되면서 7번 핀이 흔들거리다가 바로 섰네요.
야.
자, 넘어갔으면 상당히 행운인데 아쉽게 됐습니다.
어우, 7번 핀 지금 진짜 얄미웠습니다. 자, 좌측 코너 처리해 줍니다.
네. 자, 깔끔하게 잘 처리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양팀의 첫 번째 주자들 모두 스페어 처리에 성공하면서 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산의 구성회 선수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경기를 거듭할수록 확실하게 이번 대회 적응을 마치는 모습입니다.
네, 구성회 선수 올 첫날부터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어요.
네.
그리고 뭐 팀을 결승 라운드로 끌어올리는 데 큰 일조를 했죠.
부산이 승점을 굉장히 많이 쌓았잖아요.
네. 네.
네.
좋아요.
우아한 그의 볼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아웃사이드를 공략을 하고 있어요. 어제부터 저 라인을 공략을 하면서 좋은 기록을 냈는데 오늘도 역시 여지없이 브레이크 포인트 세 보드를 사용한 그런 스트라이크였어요.
네. 자, 구성회 선수는 정말 뒷모습 딱 보면 압니다. 본인이 됐을 때는 확신에 찬 이 등이 딱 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박건하 선수 준비합니다.
네.
네, 박건하 역시 스트라이크.
좋아요. 네. 자, 박건하 선수 아웃사이드 쪽으로 좀 진행을 하지만 조금 더 안쪽 다섯 보드나 여섯 보드를 사용하는 그런 브레이크 포인트를 사용하는데 지금도 거의 완벽한 스트라이크였어요.
예.
네. 볼 스피드, 회전력 아주 나무랄 데 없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2인조 두 경기로 구성이 된 스페셜 매치 첫 번째 경기에 투입되는 선수들이 승점 2점을 좀 가져가 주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주자들은 상당히 마음 편하게 경기할 수 있죠.
예. 자, 임소현 첫 투구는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이번엔 그 아쉬움을 모두 털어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임소현 선수. 좀 라인을 수정을 했네요. 브레이크 포인트 4.4보드였어요.
네.
네.
구성회 선수도 뭐 기립박수.
네, 밸런스 좋았고요. 포지션도 좋았어요. 로테이션 포지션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첫 투구에 조금 그 수정 보완될 부분을 바로 찾아서 이렇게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줬던 임소현 선수입니다. 자, 이영승도 바로 따라 붙나요?
네. 다시 7번 핀이죠.
예.
자, 이영승 선수 첫 투구에 좀 두껍게 공략이 되면서 7번 핀이 남았다면 지금은 좀 10개 공략이 됐어요. 네, 브레이크까지 좀 더 나갔다가 임팩이 되는데 좀 약하게 임팩이 됐습니다.
네. 진짜 7번 핀은 왜 이러니? 자꾸 툭 이런 접촉은 있는데 넘어가질 않습니다.
네.
이영승 선수 양무릎에 테이핑을 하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영승 선수 무릎 부상으로 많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치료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왼무릎 쪽에 테이핑을 했던 것은 봤던 것 같은데 이제 양무릎.
예.
예.
아, 이 볼링 선수들에게 정말 이 무게가 실리는 무릎에 대한 부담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대부분 선수들이 사실상 직업병처럼 도지고 있는 그런 병들이죠. 네, 관리를 잘 하고 있으면 좋지만 관리가 잘 안 될 경우에는 치명적인 선수 생활에도 치명적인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아, 네, 좀 어린 선수들도 은퇴를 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팀 터키 도전.
네, 하하.
하지만 여기서 자, 이렇게 되면 팀 부산은 두 번째 5핀 첫 투구입니다.
자, 지금 한 브레이크 포인트가 5.2보드였어요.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아웃사이드로 진행이 덜 되면서 pocketing이 조금 두껍게 되고 지금 split이 났어요.
예.
자, 구성회 선수 능력이라면 한번 try 해볼 수 있는 그런 핀입니다.
자, 자연스럽게 3번 핀부터 쓸어 담아줘야 되는 구성회의 임무가 주어집니다. 과연?
네!
와우. 예.
역시 구성회 선수입니다. 자, 그만큼 컨디션 자체가 좋고 이 레인을 완벽하게 정복을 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네요.
예.
자, 확신에 찬 그 스페어 처리였어요.
네.
네.
뭐 터키가 터졌다면 더할 나위 없었겠지만 지금 상황이 어찌 보면 분위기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예, 그런 스페어 처리였던 것 같습니다. 자, 양 팀의 팽팽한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네.
네, 박건하는 바로 스트라이크로 이렇게 된다면 현재까지의 흐름은 광주곡성이 조금 더 유리해집니다.
자, 지금 뭐 박건하 선수 지금 브레이크가 8보드에서 잡혔어요.
네.
자, 다른 왼손 선수들에 비해서 좀 더 인사이드 쪽에 가까운 브레이크를 사용하는데 거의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건하는 개인 더블이고요. 자, 이영승 선수의 스트라이크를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0.2 조절이 됐었는데, 아하.
예! 임소현의 이번 경기 첫 9핀입니다.
자, 지금은 좀 더 안쪽으로 진행이 되면서 두껍게 임팩이 되고 6번 핀이 남았어요.
네.
자, 본인이 원했던 대로 4보드 정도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좀 더 안쪽으로 한 1.5보드가 더 안쪽으로 되면서 브레이크가 형성이 되면서 두껍게 공략이 됐네요.
자, 이번 그 스페셜 매치 어떻게 선수 구성 각 팀의 감독님들이 좀 고민을 해보셨나요?
아무래도 각 팀의 컨디션이 가장 괜찮은 선수들로 구성을 시켰을 거예요.
네.
네. 이 43피트 멕시코 시티 정비에서 그래도 가장 적응이 잘 된 선수들로 구성을 시켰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자, 임소현 선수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그리고 스페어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경기 광주와 곡성군청은 지금 찬스를 맞았어요.
네. 자, 7번 핀과 개인 면담을 마쳤을지 이영승 선수.
네, 좀 두껍게 가는데요.
아하.
아하.
이번엔 오른쪽 코너 쪽에서 아쉬움을 남깁니다. 컨디션 좋은 날은 정말 뭐 스트라이크 기계처럼 이영승 선수가 계속해서 찍어줬는데,
네. 자, 지금 브레이크 지점이 안쪽으로 잡혔다가 바깥쪽으로 잡혔다가 지금 0점 조절이 잘 안 되고 있는 이영승 선수죠.
예.
네. 스페어는 해야 되겠죠.
네.
네.
의심의 여지 없는 스페어 처리입니다.
자, 전반 다 5프레임까지 약 4핀 정도 앞서고 있는 부산광역시청과 부산남구청 두 선수죠.
네. 끝까지 또 가봐야 되는 승부. 이른 아침부터 선수들도 사실 이제 기상한 시간이 얼마 안 됐을 텐데 좋은 경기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네. 자, 구성회 선수 아까 이전 프레임은 좀 그 실투에 가까운 그런 투구를 했는데 다시 아웃사이드 쪽으로 잘 진행을 시켜야 되겠죠.
네.
네, 좀 더.
네.
네.
구성회 이번 경기 두 번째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5보드 정도의 브레이크가 형성이 됐어요.
예.
자, 저렇게 5보드에서 3보드 사이로 공략을 한다면 좋은 어떤 경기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 마무리 동작 이후에 구성회 선수 오른손에 한번 쟁반을 올려다보고 싶습니다. <laughs> 구성회 선수 자세로 트로피를 만들어도 정말 멋있는 트로피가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자, 박건하 선수.
네, 박건하. 오, 와우.
네. 자, 6.5보드의 브레이크였어요.
네.
그리고 핀 파괴력이 상당하네요.
아유, 예.
네, 볼 스피드와 회전력. 네.
와, 지금은 뭐 경기도 광주에서 곡성까지 놀러 갔습니다, 핀이.
네.
와.
오른쪽 kickback을 맞고 메신저 핀이 7번 핀을 때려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오, 박건하 선수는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만 찍어주고 있습니다.
임소현 직전 투구는 9핀이었습니다.
자, 직전엔 좀 두껍게 공략이 됐는데 다시 0점을 맞춰야 되겠죠?
예.
네.
와우!
아하.
예.
자, 역시 3.1보드의 아웃사이드를 공략을 했어요. 좀 약하게 임팩이 됐지만 핀 액션이 좋은 자리를 선택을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직전에 박건하 선수는 이제 경기도 광주에서 곡성은 좀 거리가 있잖아요.
네.
부산끼리는 가까우니까 옆에 있는 핀 툭 건드려줍니다. 예, 옆 볼링장 놀러 간 거죠, 뭐.
네.
혹시 같은 볼링장에서 연습하거나 뭐 이런 경우들도 좀 있나요? 지역이 같으면?
글쎄, 그런 팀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뭐 부산은 가까우니까요, 서로 서로.
네. 네.
네.
네, 지금 괜찮아 보이는데, 아, 네.
야, 첫 스트라이크 드디어 터졌습니다. 이영승의 첫 스트라이크.
자, 브레이크 포인트 8보드 정도의 포인트가 잡혔고요. 자, 볼 스피드와 회전이 아주 극대화된 그런 스트라이크였어요.
네.
네, 거의 9보드 정도의 출발을 해서 네, 브레이크가 8보드에 형성되는 그런 앵글이었습니다.
네, 서로 서로 9번 핀을 쓰러뜨려 주겠다고 핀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자, 전반 5프레임 이후에 두 팀이 더블을 기록하면서 아주 박빙의 싸움이 되고 있어요.
네. 구성회 역시 스트라이크.
네. 자, 구성회 선수 뭐 완벽하게 이 레인을 정복을 하고 있죠.
예.
네, 본인의 실투만 아닌다면 상당히 좋은 기록을 낼 수가 있어요.
자, 한 번을 제외하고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는 구성회 선수입니다.
네. 자, 다음은 박건하 선수인데 100% 지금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 있죠.
예. 오늘 컨디션이 아침부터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도 화려한 핀 액션을 기대해 봅니다.
네.
역시 스트라이크.
네. 역시 뭐 박건하 선수 완벽하게 공략을 하고 있어요. 브레이크 약 6보드 정도를 공략을 하는데 거의 빈틈없이 공략이 되네요.
네.
네. 볼 스피드, 회전력, 핀 파괴력까지 아주 대단한 그런 앵글을 보여줬습니다.
예, 기술 점수를 부여한다면 정말 만점에 가까운 투구를 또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국가대표급 선수로서 아주 좋은 선수예요.
네. 아, 정말 이 국가대표 자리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뛰어난 선수들이 많아서 감독님들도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 볼링은 거의 평준화돼서 아주 뭐 좋은 기량을 갖고 있는 선수가 많죠.
와. 네, 이렇게 임소현 선수 또 보여줍니다.
자, 임소현 선수 0점을 잡았어요. 자, 바로 직전 스트라이크는 약 3보드 정도를 사용을 했지만 지금 4보드를 사용을 했거든요.
네.
자, 그럼 4보드와 3보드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어요. 자, 임소현 선수 임무를 다 마지막까지 끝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무리가 굉장히 좋았고 부산은 4연속 스트라이크 행진을 기록 중입니다.
자, 여기서도 붙여줘야 되겠죠? 아, 네.
광주 곡성 역시 스트라이크.
네.
광주 곡성도 4연속 스트라이크 완성.
자, 결국은 구성회 선수와 박건하 선수의 싸움이 됐어요.
네. 아, 이 남자 선수들의 컨디션 굉장히 좋은 가운데 마지막 마무리까지 끝까지 봐야 되는 상황까지 만들어줍니다.
자, 본인 아주 스트라이크를 치면서 밝게 웃고 나오는 이영승 선수인데요. 지금 아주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잘 기록을 했어요.
자, 또 이 superbowling 본연의 이 챔피언 결정전 준비도 해야 되는 선수들인데 예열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자, 아웃사이드 가야 돼요.
과연?
아, 네.
와우!
좀 더 안쪽에 공략이 됐어요. 아, 안쪽 오일을 타면서 백엔드에서 스트라이크 앵글을 만들어냈어요.
네. 또 관중석에서 응원해주는 팀 동료들의 목도 확실하게 풀어주는 샤우팅을 보장하는 스트라이크 터지고 있습니다.
네, 아주 멋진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예.
자,
자, 254점을 일단 찍어놓고 기다리나요? 그러면
254점을 기록하면은 거의 승리가 확정이 되고요.
네.
네, 지금 이 스트라이크 하나가 확실하게 중요한 그런 투구입니다. 자, 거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면 8부 능선을 확정을 짓죠.
네.
자, 아, 네.
구성회 이러면 승리 한 걸음 더 크게 크게 내딛어 줍니다.
자, 그러면 7핀만 친다면, 기록을 해준다면 한 핀으로, 한 핀 이상으로 승리가 확정이 되네요.
네, 임소현 선수와 구성회 선수 사실 이제 첫 투구에 5프레임이 두 번 나오면서 좀 불안하기도 했지만 모두 스페어 처리를 해줬고요. 그 이후 이렇게 6프레임부터 완벽한 경기를 또 만들어가는 두 선수입니다.
자, 뭐 구성회 선수 7핀을 때릴 일은 없겠고 거의 스트라이크 또는 9핀 뭐 둘 중에 하나겠죠. 네.
스트라이크면 자, 9핀 이렇게 되면 승리 확정입니다.
아, 네.
예, 253점. 광주곡성이 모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도 253점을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 구성회 선수는 해냈습니다.
이번 대회 뭐 구성회 선수 컨디션은 최고조죠.
예. 자, 좋은 기운으로 뒷 주자들에게 또 배턴을 넘겨줘야 되는 광주 곡성이죠. 아, 한 핀이 남습니다.
네. 자, 박건하 선수도 아주 좋은 투구를 해줬는데 아쉽게 됐어요.
네, 박건하 선수는 이번 투구가 지금 경기에서는 첫 9핀입니다.
네.
모두 스트라이크였거든요.
네. 자, 8번 핀이 남았다는 건 좀 더 강하게 임팩이 됐다는 얘기인데 참 아쉬운 핀이 남았고요. 이미 승부가 결정진 나고 난 이후의 투구이기 때문에 크게 뭐 실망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또 시원하게 스트라이크 하나 만들어주면서 뒤에 하유림 또 이익규 선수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 시원시원한 경기 스페셜 매치의 첫 경기부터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전반전 잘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박건하 선수 조금은 아쉽겠지만 그래도 에너지 전달까지는 성공해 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쉬운 경기지만 그래도 높은 경기력을 선보여줬어요.
네, 이 연속 스트라이크 주는 의미를 부산팀에서 또 한 번 증명을 해주는 경기였습니다. 자, 부산과 광주 곡성의 전반전 맞대결 253대 229로 임소현, 구성회 선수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과연 또 어떤 정말 흥미로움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될지 저희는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